안녕하세요. 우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읍에서 차로 약 10분 정도 불은면 쪽으로 나왔어요. 산으로 이렇게 삼면이 곱게 둘러싸인 아늑한 마을에 이렇게 뒤쪽으로 약간 언덕진 곳에 단아한 단층주택이 있어서 왔습니다. 보시면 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요 앞쪽에도 텃밭이 이렇게 넉넉하게 있고요. 큰 감나무도 있어요. 감이 굉장히 많이 열릴 것 같은 감나무가 마당 앞에 두 그루 있고 저쪽 뒤쪽으로도 과실나무가 많이 있네요. 이렇게 텃밭과 여기는 주차장을 자갈을 깔아서 이렇게 널찍하게 마련을 하셨습니다. 요 주택이 지금 정면에서 보이는 거고요. 제가 주택을 한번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왼쪽으로 돌아서 지금 여기 도로가 있어요. 공도로 쓰이는 도로가 있는데 도로 쪽으로 와보면 주택에 이렇게 여기는 창고를 달아놓은 것 같아요. 보일러실 같기도 하고요. 나중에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도 이렇게 또 자갈을 깔아서 잡초가 나지 않게 해 놓으셨고 손님이 많이 오실 경우를 대비해서 또 이렇게 주차장 겸 또 통로를 쓸 수 있게끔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대지하고 목장용지로 돼 있어요. 대지가 지금 총 4필지인데 대지가 140평 정도 되고요. 여기 뒤에 지금 제가 비추고 있는 여기가 목장용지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목장용지는 대지랑 동일하다는 거. 여기다가 나중에 집 하나 더 지으셔도 돼요. 112평이에요. 여기가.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언덕이 올라와 있어서 저쪽에 아래 서쪽, 남서쪽으로 아주 경치가 너무 좋은 동네예요. 지금 저도 지금 오늘 여기 와봤는데 뒤쪽에는 지금 보시면 저렇게 잡목과 소나무가 우거져 있어서 여름엔 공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새소리가 막 들리고 그러는데 위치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댁은 대지하고 목장용지랑 두 개로 지금 되어 있는데 집 뒤편 쪽이에요. 저는 지금 여기는 뽕나무도 있는 것 같아요. 나무들이 아주 상당히 많이 있는데 다 전지를 해 놓으셨고 뒤편에 여기는 지금 3kW짜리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요. CCTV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태양광 밑에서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도 준비해 놓으셨고 또 여기 주인께서 주말주택으로 쓰시는데 굉장히 관리를 잘 해 놓으셨어요. 나무, 소나무도 있고 여기 무슨 꽃나무, 과일나무도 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자갈을 쭉 해놔서 다니기도 편리하게 하고 비가 오거나 이럴 때도 질척거리지 않게 해놓으셨고 여긴 또 이렇게 예쁜 흔들 의자를 또 놓으셔서 흔들흔들 평화롭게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것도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데크를 아주 넓게 해놓으셨는데 여기 데크 위에 이쪽에는 또 어닝을 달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해가 나거나 이러면 저 어닝을 당겨서 이렇게 쭉 햇빛을 가릴 수 있게끔 해놓으셨고요. 데크도 조금만 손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군데군데 지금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 집이 지금 2012년도 준공이라서 아마 좀 허른 것 같은데 뭐 칠하고 좀 수리는 해야 되겠죠. 단층으로 아주 단아하게 잘 지으셨습니다. 대지하고 목장용지하고 합쳐서 252평에 주택은 2012년 5월식 목조로 지금 이렇게 30평 정도 지어 놓으셨습니다. 수리 좀 하시고 하시면 아주 조용하고 주변 경관도 너무 좋아요. 조용하고 그리고 눈에 보이는 무슨 축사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어서 생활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 건너편에 지금 보시면 소나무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 밤나무도 많이 있고 이제 봄부터 꽃이 필 때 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대형 신발장이 있고요. 네, 안쪽이 지금 한번 제가 쭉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실이에요. 거실이 지금 천정이 박공 형태로 돼 있어서 굉장히 높고 개방감도 있고 아주 시원해 보이는 그런, 또 저쪽에 그 햇살 비치는 창도 이렇게 센스 있게 아트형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목조로 되어 있어서 들어오니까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상당히 향긋한 냄새가 나네요. 나무 냄새가 나고 지금 여기 거실 바깥 창 쪽에서 지금 제가 안쪽을 향해서 비추고 있습니다. 네, 아주 오래된 나무에서 저렇게 옹이들이 아주 예쁘게 무늬를 이루고 있네요. 거실 보셨고요. 거실 옆에 바로 주방이 있는데 거실하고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어요. 지금 식탁이 있고 싱크대 깨끗해요. 주방 옆에 보면 다용도실이 또 이렇게 널찍하게 있습니다. 저 공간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어요. 거실 옆에 보시면 또 화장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저기 온수 이렇게 나비엔에서 그 온수통도 있고요. 널찍하게 아주 샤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화장실 옆에 보시면은 여기가 안방이에요. 방이 굉장히 큰 안방이 하나 있고 이게 또 이렇게 여기 파우더룸과 화장실, 안방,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전등이 조금 여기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방에 보시면 또 여기도 목재로 이렇게 벽에 아래쪽에 루바로 된 것처럼 붙박이장을 이렇게 나무로 같은 색깔로 맞춰 놓으셨습니다. 안방에서 나오면 문 앞에 바로 건넌방 작은 방 있어요. 여기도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복도 쪽 작은 복도를 지나면 여기도 작은 방, 방이 3개네요. 여기 방이 있고 아까 우리가 바깥에서 그 태양광 그 밑에 우리가 고기 구워 먹던 그런 곳이 다 보이고 창밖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작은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은 지 수정이 꽤 된 집인데도 불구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상태가 아주 좋고요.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주방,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